더욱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경정보기술은 노력해 나갑니다. 범죄 예방, 재난 방지, 치안 등 안전의 목적으로 CCTV 대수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지만 관제 요원의 수는 한정적입니다. 우경정보기술의 다양한 인공지능 솔루션을 통해 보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CCTV 관제센터 운영을 확인해 볼까요? 관제 요원 관리와 장비 관리, 장비 점검 일지 관리, 장비 장애 관리를 시큐워처 4 캠스를 통해 자체 GIS 기반의 웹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관제 요원이 모니터링 도중 현장에서 사고 발생 시 시큐워처 4 하이브스를 통해 사건의 초동 조치와 CCTV 영상 속 사람과 차량 객체를 검출 및 재인식하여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어 신속하게 사고를 조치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범죄 예방 시스템, 안전 골든타임 확보, 도시 문제 해결, 시민 안전망이 강화되어 더욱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CCTV 영상이 스토리지 서버나 클라우드로 저장되는 과정에서 보다 빠르고 안전한 보안을 위해 국정원 인증 경량화 모듈 LEA128을 사용한 시큐워처 4 CCTV 암호화를 사용합니다. 암호화된 영상은 관리자의 승인을 통해서만 복호화가 되니 믿을만하죠? 특정 사건의 증거 또는 제출 용도로 CCTV 영상을 외부로 반출 시 개인정보보호법에 기반하여 영상 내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를 시큐워처 4 CCTV 영상 반출 솔루션이 지원합니다. 또한 watermarking 기법과 DRM 기능을 적용하여 영상 위변조 방지 및 유출 경로를 추적할 수 있게 되어 더욱 안전한 영상 반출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경정보기술의 인공지능 솔루션을 통해 더욱 효율적인 CCTV 관제센터 운영 모습 어떤가요? 우경정보기술과 함께라면 안전하고 스마트한 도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더욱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우경정보기술.